안녕하세요, 큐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얼굴을 보이고 왔는데, 어, 오늘은 제가 이거 아까 전에 만들고 있었는데 이거는 애니에몽이라고 그게 있어요. 액괴가. 원래 이게 왜 이렇게 탱글탱글거리냐면요, 제가 물을 섞어놨어요. 깔판 좀 가지고. 이거 안 하고는 더러워졌어. 아, 안 돼. 이게 액괴인데 원래 애니에몽 이런 캔 같은 젤리 괴물 있잖아요. 진짜 알 쫀득쫀득한 거. 그냥 제가 더 탱글탱글하게 만들어놨습니다. 바로바로 나. 이렇게 흔들다 보면 아예 깨, 안에 깨끗이 나오죠. 자, 이거 두 개 후기를 안 올렸잖아요. 이거는 제가 이거는 다음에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이게 탱글탱글해요. 진짜 제가 원래 이런 쫀득쫀득한 거잖아요. 제가 물을 한번 추가했다가 너무 무-, 묻어서 탱, 어, 너무 그, 그, 어, 물을 더 넣고 싶어서 넣었는데 이렇게 탱글탱글했는데 손 좀 많이 묻어요. 이러, 제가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안, 이거 다 만지고 늘려다 그러면 이렇게 손에 다 묻고 이것도 잘 끊어져요. 머리카락 들어간 것 같은데? 이거는 어제 했어요. 어제. 느낌이 진짜 짱 좋아. 어제는 물을 넣어가지고 진짜 찐득찐득했는데 어제는 지금은 변했어요. 이게 진짜 푸딩 아시죠? 푸딩 젤. 푸딩 젤. 아, soothing 젤. 아, soothing 젤이었구나. soothing 젤을 안 넣는데도 이렇게 진짜 탱글탱글해요. 푸딩, 푸딩 알죠? 그, 거기 컵에다 담겨있는 그거. 그거 같아요, 진짜로. 머리에 집어넣어요. 제 이름은 키티가 아니라 큐트예요. 큐트.
제가 후기를 찍었는데 안 올린 이유가 그때 그게 얼굴이 찍혔더라고요. 어차피 얼굴이 보일 것 같지만 그때 진짜 얼굴이 이상했어요. 뀨. 그, 그때가 월요일 그때죠. 월요일이라서 어, 또 컨디션이 좀 안 좋죠. 안 좋아요. 다들 아시죠? 월요일 컨디션 안 좋은 거. 이거 넣을 때 이제 요새 파리, 파리가 한 마리씩 보이기 시작하죠. 이거 뭐 묻죠? 손에 많이 묻어요 이거. 어, 죄송합니다. 여기 스틸 책방인데. 맞네. 이거는 푸딩. 이거는 그냥 액체가 먹는데 제가 살 게 없어서 그냥 산 거예요. 모기인가? 이게 원래 이렇게 닫히는 거예요. 이렇게. 신기하죠? 이렇게 해도 되는데. 액체 괴물은 어, 하루인가 이틀 만에 냄새가 다 상해요. 이거 애니에몽 산 다음에 이거 이런 액체 괴물 산 다음에 물 좀 많이 넣으세, 넣으면 이렇게 돼요. 만드는 방법은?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어, 이렇게 이렇게 어, 물을 두 번 정도 넣어요. 뭐냐면 그 일단은 이 이거 있잖아요. 여기 담겨 있는 통 이거를 물을 꽉 채우고 한 이거 다 쓸 때까지 한 번 넣고 한 번 더 물을 담고 두 번 두 번 넣으면 돼요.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? 제가 어 제, 제가 조회수도 안 올고 제가 영상 올려졌는지 확인할 때 그때 조회수가 제가 보는 거죠.
제가 영상을 올리고 싶어도 못 올렸어요, 그때는. 왜냐하면 어, 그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음악도 이제 낼 줄 알고 실시간은 못해요. 왜냐하면 저, 저, 전화번호나 로그인 같은 거 해야 돼서 못한데. 폴더폰 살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어, 제가 그, 그 해피엔젤 아시죠? 해피엔젤하고 친구인데 나이는 공개 못합니다. 나이가 몇 살인지 공개 못하고. 그 뭐지? 그 제가 그 조회수가 안 올라요. 댓글 같은 것도 액괴 영상이라고 쳐주세요. 액괴 영상인데 제가 내, 제 채널을 보면 제가 올린 것도 있어요. 캐, 카메라에 올린 것도 있는데 그게 영상이 진짜로 안 올라가요. 진짜로 안 올라가고. 올라갔나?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올라간 제 채널에 좀 길, 많거든요. 어, 제 친구 해피가 맞았으면 좋겠네요. 어, 어떡해. 어, 어떡해. 어, 어떡해. 영상 조회수가 안 올라가는 이유가 그 관심 끄는 영상이 없나, 관심 끄는 영상이 아니나 봐요. 망한 영상도 있으니 어, 좀 제가 나이가 좀 그래서 나이가 악플이 달리거나 귀엽다는 반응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고요. 어, 저는 그럼 다음에 더, 어, 다음에는 실시간으로 찾아올까 생각 중입니다. 그럼 안녕.